어? 어?
안녕, 지들. 하이드웨 하보라요. 네, 오늘은 새로운 액괴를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
이 풀통 풀을 왜 이렇게, 어?
네, 오늘은 새로운 액괴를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첫번째는 이층 액괴 보세요. 이층 액괴입니다.
여섯 시까지만 해라. <laughs> 뭐야, 지금 엄마, 지금 엄마 쳐다보는 거 뭐야? 어?
네, 옆에 엄마 계시거든요. 아무튼 이 위에 있는 건 액점이에요. 액점. 아주 아주 탱글탱글합니다.
아,
바풍은 안 돼요. 어머, 아니, 뜨겁다. 일 층은 문방구 액괴에다가 액체괴물 우린물하고 물풀소다 넣어서 이렇게 됐습니다.
응?
이것도 바풍은 안 돼요. 자꾸 끊어진다고 해야 되나? 이제 이거 만지면 손에 물이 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액점으로 청소를 합니다. 화면 흔들림 주의하세요. 그리고 이번에 흐르기가 짱인 클리어 슬라임에 그 물 넣고 전자레인지 넣고 그리고 문방구 액괴를 이만하게 넣어서 한 것입니다. 자, 어머, 흐르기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? 준비되셨죠? 하나, 둘, 셋. 어머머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여보, 잠시만요. 잠깐만. 그래, 됐네. 이 액괴는 엄청 느낌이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바풍이 잘 안 돼요. 절개 놓고 좀 해야겠어요. 다음 준비, 다음 거도 이제 클리어 슬라임의 젤리 괴물이 나온 것입니다. 이거는 전자레인지보다는 뜨거운 물 넣고 전자레인지 한 오 분 정도 흘린 것 같아요. 어머머, 소스 잘 묻네.
이게는 젤리 괴물이 들어가서 그런지 바풍은 이거보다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아 맞다. 여러분! <coughs> 여러분! 만약에 <coughs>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신다면 더보기 클릭하세요.
약 먹어. 엄마가.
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요. 안녕. 안녕.